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내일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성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천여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아, 이야기를 했는데 그 전에 뭐라고 하나님께 제자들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 아버지가 주시, 내게 주신 영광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가 내게 주신 그 영광을 내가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 아멘. 만일에 여러분의 아버지들이 할아버지로부터 큰 재산을 물려받았다면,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손주가 되겠죠? 아버지가 물려받았다면 아버지가 그걸 잘 가지고 있다가 자식에게 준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자기 아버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님, 아버님의 제, 제게 물려주신 그 재산을 제가 아버님의 손주인 손주에게 다 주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되십니까? 예, 바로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말씀이 얼마나 축복된 말씀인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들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께 주셨던 그 엄청난 영광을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얼마나 능력 있는 말씀입니까? 얼마나 복된 말씀입니까? 얼마나 축복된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영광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이런 기도를 하셨죠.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 절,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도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감각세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었던 모든 영광을 제자들에게 주면서 어떤 의도로 줬나니까, 내가 양육한 제자들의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똑같이 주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럼 우리 여러분 너무나 놀랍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여러분이 없으면 성탄 없습니다. 없었대. 당신이 없으면 성탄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탄이 끊어져 버리는 거예요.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부터 열네 대요, 열네 대요, 열네 대요 딱 그런데 마지막에 보면 열세 대, 네 대가 아니에요.
근데 학자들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게 맞는 얘기예요. 학자들이 오래간만에 성경을 제대로 알았어요? 풀었어요? 그 나머지 한, 하나가 모자라는 데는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예수님의 이 엄청난 축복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 베풀었던 엄청난 축복이 저로 말미암아 끊어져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저를 통하여 우리 자식들에게 내려가야 되고, 할렐루야. 그리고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면면이 연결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비옵는 것은, 이거 뭐냐면 내가 기도하는 것은, 그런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셔요. 어떤 걸 기도하느냐? 내가 제자들에게 주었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제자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 예수를 믿게 되는 모든 사람에게 이 영광이 있을지어다 하고 기도를 하신 것이 바로 이십 절의 말씀이시죠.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와 똑같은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도대체 하나님의 영광이 뭘까? 도대체 영광이 뭘까? 여러분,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다는 것은 영원히 저 천국에서 사는 것만을 의지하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받은 것의 일부분이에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 안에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생명은 뭐예요? 디엔에이잖아요. 하나님의 본성이잖아요. 하나님의 본성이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치유학교에서 훈련을 받을 때 뭘 공부를 하냐면 이런 공부를 해요. 당신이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걸 막 연구하라는 거예요. 그걸 발표해보라는 거예요. 우리 협상 때 당신이 예수님보다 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근거로 예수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봐요. 엄마 아빠가 가난해요. 못 살아요. 못 배웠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힘들여서 자식을 잘 양육해 줬어요. 가고 싶은 곳 다 가게 하고 학교 다 가게 해서 이 자식이 사회에서 꽤 이 대우받는 자리에 있게 되었어요. 이해되셔요? 자, 그게 누구예요? 아버지예요? 자식이에요? 그 아버지보다 자식이란 말이에요. 자식이 어떻게 잘 되었어요? 아버지보다 잘 되었지 못 되었어요? 잘 되었어요. 누구 때문에? 그죠, 아버지 때문에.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기 가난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잘 들으셔야 돼요. 나는 왜 이렇게 돈을 못 벌어? 내게는 왜 이렇게 돈이 안 들어오는 거야? 이런 생각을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는 고린도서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십자가에서 가난하게 된 까닭은, 옆 사람을 보고 이렇게 따라하세요. 너가 부자로 살게 하기 위해서. 시작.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에 내가 이, 이 십자가에서 가난하게 된 까닭은 영이 가난한 게 아니에요. 영이 가난한 사람이 어떻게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죽을 수가 있겠어요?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을 수가 있겠어요? 영이 가난하다면 어림도 없는 얘기죠. 근데 예수님은 실 오라기 하나 다 걸치지 않고 거기서 죽으셨거든요. 보기 좋아라고 너무 민망하니까 수건으로 그 자리를 감춰놨죠. 사실은 홀라당 다 벗겨버린 거예요.
이렇게 죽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를 부유케 하려고 내가 가난하게 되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이 엄청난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현실은 가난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가난은 여러분에는 적어도 거짓이어야 맞아요. 옆 사람한테. 가난은 나에게 거짓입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면 영원토록 변치 않는 것만 진리거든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가난이, 가난이 없어지고 부가 밀려오면 뭐가 돼요? 하나는 진리가 아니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물러갈 거예요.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세상에 있는 감각적인 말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기 하나 수수께끼를 제가 내볼게요. 자기 얼굴을 직접 본 사람이 있으면 한번 손 들어봐요. 한 사람도 없어요. 저도 제 얼굴을 직접 안 봤어요. 보이는 게 지금 이것만 보여요. 코끝 여기 살짝 보이는데 어떻게 생겼나 안 보여 잘. 봐봐요. 자기 얼굴을 봐봐요. 봐봐. 보여요? 안 보이잖아요. 뭘 보고 자기 얼굴이 어떻게 생긴 걸 알아요? 그렇지. 거울을 보고 알았어요. 거울이 없던 시대는 커다란 그릇에다가 물 떠놓고 잔잔할 때 보고 알았고. 그래요, 안 그래요? 지나가면서 쇼윈도를 보면서 자기 거울을 보고, 엘리베이터 타면서 보고 보고. 그래요, 안 그래요? 자기 얼굴을 직접 본 사람 없단 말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를 진정한 나를 볼 수 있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만 내가 볼 수 있어요. 나는 가만히 있는데 거울에 물을 담아놓고 땅 때리면 내 얼굴이 일그러져요. 그럼 일그러진 게 제 얼굴이 일그러졌습니까? 안 일그러졌어요. 근데 거울을 땅 때리면 일그러져요. 거울이 예전에는 거울 기술이 없어가지고 이 하는 기술이 적어가지고 이렇게 보고 샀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울그러졌거든요. 이게 평평하지 않아가지고. 지금 그런 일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잘못된 겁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정상적인 거울이라면 거울에 비친 모습이 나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이 참 내가 잘생겼구나, 내가 아름답구나, 이걸 알 수가 있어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만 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만 여러분을 볼, 들여다볼 수 있는 거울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여러분의 정체성으로 삼아야 돼요. 잘못된 정체성, 세상의 가치관에 가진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은 내가 취직 못하면 기죽어, 시골에도 못 가. 그래서 이건 정체성의 부재란 말이에요. 여러분, 나는 대단히 탁월한 사람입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탁월하다고 하면 그게 탁월한 거예요. 탁월함이 여러분 안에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뭐예요? 탁월, 하나님의 영광이 탁월합니까? 아니면 찌지비지합니까? 하나님의 본성. 본성이 대단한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본성은 어떤 능력을 갖냐면 당신이 말을 하면 말대로 되어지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의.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뭘 했어요? 천지를 말씀으로 지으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게 이른 말이 영이요. 내가 말, 주님으로부터 받아서 말한 그 말은 바로 영이에요. 여러분의 몸을 잘 간수해야 되는 까닭은 왜 잘 간수해야 돼요? 왜 잘 간수해야 돼요? 여러분의 몸이 터져버리면 여러분 안에 있는 영도 터져버려서 여러분을 더 여러분과 함께 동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질그릇이에요. 할렐루야. 그렇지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이 담겨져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내 몸속에 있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뭘로 삼았어요? 하나님의 집을 삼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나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몸을 함부로 다뤄서는 안 돼요. 가치 있게 다뤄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이 입어야 할 것은 따라합시다. 의의 옷을 입어야 됩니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여러분이 보이면 안 돼요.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을 통해서 보여줘야 돼요. 아멘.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대단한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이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 생각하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뭐가 안 된다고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요. 이천십칠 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다음 주 한 주간 남았잖아요. 다음 주간 한 주간 안 되어도 걱정할 게 없어요. 하나님이 나의 편이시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성경 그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이 내 편이면 누구도 나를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어요. 근데 그걸 인식하지 못하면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아멘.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봐요. 선진국에 있는 그 군인들이 어, 예를 들어서 미국에 있는 군인들은 어디 잡혀가도 체포가 되어도 무릎을 잘 안 꿇어요. 항복을 잘 안 해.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절대 나라를 위해 싸운 나라를 버리지 않는다는 이런 철저한 의식이 있어요. 실제로 그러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후진국일수록, 정신력이 후진국일수록 자기 나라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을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우습게 여길래 여기는 게 아니라 돈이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람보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체포가 되면 다 비밀을 불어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내가 죽음을 맞기 전에 반드시 우리나라에서 나를 구하러 올 거야. 이런 의식이 있어요. 똑같은 사람인데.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지 않는다면 우리는 보통 사람이 아니죠. 맞습니까? 생각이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시험을 보고 점수가 안 나오는 이유는 딱 한 개밖에 없어요. 공부한 거 똑같이 했어요. 내가 그 공부 시간에 빠졌다면 나는 그거는 장담할 수가 없지만 듣는 건 똑같이 들어요. 누구나 다 들어요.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정보를 막 이런 컴퓨터에 정보를 딱 검색하면 쫙 떠요. 제 자료가 수천 수만 개가 되는데 거기다가 내가 믿음 치면 내가 준비해 놓은 자료에 믿음이 쫙 떠올라요. 그리고 이거는 몇 월 며칠 날 너가 작성했고 요거는 어 누가 누구 어떤 책을 참고하기가 쫙 떠올라요. 이 정보를 이것이 딱 분석을 한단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런데 차이는 똑같은 것을 보고 들었는데 어떤 사람은 그 시에 그 정보를 빠르게 분석하는 사람이 있고 그걸 뽑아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못 뽑아내는 거예요. 마치 이팔육, 이팔육이 뭔지 모르죠? 제가 맨 처음에 컴퓨터 살 때 그 알 때 이팔육이었어. 삼팔육을 샀구나. 이팔육 컴퓨터, 삼팔육 컴퓨터는 하루 종일 찾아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찾다가 시험 답안 쓸만하면 시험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 차이밖에 없어. 다른 차이가 없어요. 그럼 이 차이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따라서 주님의 영이 나를 휘저어주면 생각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잘 섬기면 뭐가 되면 지혜로워져. 따라서 예수를 잘 섬기면 지혜로워져. 그 성경이 지혜가 뭐야? 하나님께서 우리 지혜의 근본이에요. 할렐루야. 그거밖에 없어요. 다른 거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인데 나를 기념하는 날이 내일이고 오늘부터 내일까지 특별하게 기념을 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소망이 있을 때 왔을까요? 없을 때 왔을까요? 이 땅에 전혀 소망이 없을 때 오셨어요. 오늘 소망이 없을수록 내 앞길이 캄캄할수록 오늘 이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붙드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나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악과 저주를 짊어지시고 나 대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내가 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마음을 믿은 것을 입으로 말만 하면 구원을 받아요. 그리고 그 이후의 모든 구원의 문제들은 구원의 문제들은 내가 그러노라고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말할 때마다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너무 중요하죠. 구원은 단 한 번에 완성되었지만 그건 영속에서 완성된 것이고 이제 여러분의 삶에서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영광을 받았습니까?
예수님 여러분에게 주셨는데 여러분은 받았느냐 이 말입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오늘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예수님께서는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영광을 우리에게 주셨다는데 내가 받았느냐는 거죠. 이것이 주어지는 것과 그것을 받는 것은 별개인데, 여러분 너무나 감격스럽고 기쁜 소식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순간 우리는 다 받았습니다. 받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예수님을 통하여 받았다는 것을 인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본 자는 하나님을 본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세상의 소망입니다. 이제 왜? 여러분을 만나지 못하면 세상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을 만나지 못하면 세상은 예수님의 은혜를 알 길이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을 통해서만 세상이 이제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러하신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다. 주님은 이 땅에 사람의 한정된 모습을 갖고 오셨지만 한 번도 실패한 경험이 없으십니다. 그분은 거친 바다를 잔잔케 하신 분이시며, 할렐루야. 그분은 병든 자를 일으켜 세우신 분이며, 그분은 돈이 없을 때 물고기 입술을 열어서 돈을 꺼내신 분이시며, 이건 초자연적인 일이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초자연적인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여러분도 그러하도다. 할렐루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러하심 같이 우리도 천국에서 아니고 이 세상에서 그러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오늘 성탄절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자식들에게 선물을 못 해줘서 안타까워하는 그런 부모가 될 것이 아니라, 선물을 못 해줘서 안타까워하는 이런 부모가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바르게 알려주지 않았음에 대하여 안타까워하는 이런 부모가, 이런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바로 이번 크리스마스의 큰 의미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고 여러분 안에 그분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 안에 계신다는 말은 영광이 여러분 안에 함께 있다는 말이죠. 하나님이 성탄의 계절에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광채를 여러분을 통하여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향하여 여러분의 얼굴을 내어드리십시오.
세상을 향하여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이 내어드리십시오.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의 손에 담아서 내어드리십시오. 여러분의 손은 거룩하고 능력 있는 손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세상에 대하여 주저 말고 거룩한 손을 들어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세상을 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얼굴을 내어드립니다.
나의 얼굴을 내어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신 나의 목소리를 내어드립니다.
내어드립니다.
나의 행실을 나의 세상에 내어드림으로 예수를 증거합니다.
내 행실을 나의 세상에 예수를 증거합니다.
아멘. 이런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일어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